지금부터 진행할 컨텐츠는 남넨학개론입니다. 남넨마스터의 장점, 일단 무적기, 이 냉가드보다 좋은 무적기는 없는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이거 그러니까 던파 딜러가 64개잖아. 64개 중에서 무적기가 상당히 많잖아요. 나도 개수 파악은 못했지만 뭐 한 150개 정도 될 거 아니야. <laughs> 어? 근데 그 중에서 원탑인 거는 여러분들 독보적이지 않나? 그 다음에 뭐 제가 냉가드만 얘기했지만 crouch도 있죠? 격투가 공통수죠. Crouch. 이게 수그리면 0.6초 무적. 냉수나 이런데 물리방어력 증가하고 이래가지고 꽤나 맞을 때도 좀 단단합니다. 생각보다. 자타 공이 생존력 최강 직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딜 사이클이 꽤 빠른 편입니다. 딜 사이클이 꽤 빠른 편이라 스킬 시원하게 박을 수 있는 딜러 중에 하나예요. 물론 몇몇 개 스킬들이 이렇게 channeling이 좀 강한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뭐 이런 냉가드 같은 걸 활용해서 안전하게 딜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딜 사이클이 뭔가 구애받는 거는 그렇게 많진 않다. 단점이라고 하면은 지금 여기 밑에 있는 거 보이죠? 그 광풍 나선력이라고, 이 게이지를 활용해가지고 스킬을 이제 강화시키는 구조야. 상급 무큐기는 이 게이지를 사용해. 봐봐, 보여? 대부분의 무큐기는 이걸 게이지를 사용해서 데미지를 끌어올리는 형식이고요. 그 다음에 기본기들, 이런 냉탄이나 아니면 분신, 외전포, 외전각 이런 기본기류들은 게이지를 이제 수급하는, 기본기들은 SCV, 미네랄 캐고, 그 다음에 베스트빈 가스 캐고, 자원 활용해서 마린 뽑고 vulture 뽑고. <laughs> 너무 틀딱 비유 같냐? 근데 여러분들 틀딱 비유여도 다들 이해하잖아. 만 25에서 34세가 74.2%, 만 35에서 44세가 18.3%. 이 정도면 씨 스타크래프트 비유는 찰떡같이 알아듣지. 인정? 아무튼 그래서 자원을 관리해야 되는 직업이라서 생각보다 딜 사이클이 좀 빠듯해요. 운영을 좀 해야 돼. 뇌 빼고 할 수 있는 딜러는 절대 아니야. 그냥 ASDF, QWER, TY 순서대로 누르는 게 아니라 게이지를 보면서 이게 스킬 관리하면서 게이지 관리하면서 다시 채우고 다시 게이지 막 쓰고 다시 채우고 이런 걸 좀 반복해야 되는, 자원 관리하는 느낌으로 게임하는 캐릭터라서 조금 난이도가 있고 이게 안 맞으시면은 조금 곤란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치명적인 단점 중에 하나가 이 게이지 관리. 자, 두 번째인데요. 그 스킬 범위가 생각보다 왕창 넓지가 않아. 이런 거 막 약간 타점 민감한 스킬들이 좀 있어요. 이런 거 기공환이나 아니면 이런 거 낸스피어. 그래서 전체적으로 스킬 맞추기가 쉬운 스킬도 있는 반면에 어려운 스킬도 상당히 산재해 있어서 절대 긴장을 좀 놓치면 안 된다. 일부 스킬들, 이 좁은 타점들이 약간 발목 잡는 경우도 분명히 있다. 스킬 트리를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킬 트리는 이게 남넨 마스터가 타협을 좀 해야 돼요. 어떤 걸 타협해야 되냐면 아까 제가 얘기했죠. 무큐기는 게이지를 사용하고 이렇게 보면 사용하죠.
그 다음에 기본기들은 게이지를 수급해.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되냐면 무큐기를 왕창 찍으면은 게이지가 딸려. 여기 이런 거 보이죠? 사자후, 뭐 천래호각 이런 거 찍게 되면은 게이지가 감당이 안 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미네랄에 SCV가 4마리밖에 안 붙어있는데 탱크 뽑겠다는 거야. 골리앗 뽑겠다는 거야. 말이 안 되잖아요. 이런 걸 좀 빼주고, 그러니까 탱크나 이런 건 좀 자제해주고 SCV 이렇게 기본기들을 조금 찍어주는 게 훨씬 낫습니다. 쿨 타임 짧은 무큐기들은 최대한 제끼고. 왜? 쿨 타임이 짧은데 자원 들어가는 건 거의 똑같거든요. 쿨 타임 짧은 무큐기들은 죄다 배제하고 쿨 타임 긴 스킬들로 몰빵을 합니다. 그 다음에 남는 스폰은 일단 낸탄, 환영폭쇠, 뇌전포. 양손님 뇌전각은요? 뇌전각 주셔도 돼요. 뇌전포는 맞추기가 쉬워. 대신에 후delay가 좀 있어요. 그리고 뇌전각은 맞추기는 좀 힘들어도 바로바로 움직일 수 있어. 이 차이야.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써보시고, 어차피 데미지 차이는 거의 안 나거든요. 여러분들이 한번 입맛대로 찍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저는 뇌전포 추천드린다. 왜? 그냥 대충 멀리서 이렇게 딸깍할 수 있어서. 자, 그 다음에 탈리스만인데, 탈리스만 일단 제왕나 성격 무조건 고정이고, 그 다음에 기공장도 고정이야. 나머지 하나가 이제 스타일 문제인데 월광대지 좋습니다. 그래서 40레벨, 75레벨, 80레벨 이렇게 탈리스만 좋습니다. 자, 일단 기공장 탈리스만 안 쓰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 안 움직여. 봐봐, 안 움직이지. 나 지금 키보드 꾹 누르고 있거든? 안 되지. 탈리스만 뺀 기공장은요, 그냥 치즈 없는 피자야. 팥 없는 호빵이야. 그냥 먹을 수가 없어. 거의 그 급이. 거의 그냥 자살하기 버튼 아니냐? 지금 몇 초냐 이거? 1, 2, 거의 2.5초 동안 못 움직이는데 기공장 탈리스만 쓰게 되면은 바로 움직일 수 있어. 봐봐. 이거는 그냥 혁명적이지. 혁명적. 타협 없는 필수 탈리스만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제왕나 성격인데요. 제왕나 성격 같은 경우에 탈리스만 안 쓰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보시면은 이야 개 시끄럽죠. <laughs> 밤에 몰컴하다 들킵니다. 이 정도면. 빠! 미쳤죠? <laughs> 개 미쳤지? 그냥 완전 스킬이 달라졌죠? 아까는 쫙 해가지고 그냥 막 인두 지지듯이 지졌는데 이제 그냥 짧고 굵게 빵! 원펀치 이렇게 바뀝니다. 얘도 인권 탈리스만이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얘기해드렸던 건 월광대지 추천드렸는데요. 월광대지는 이제 쉽게 말하면 약간 util 탈리스만이거든요. 일단 util적으로 굉장히 얻고 가는 부분이 있어서 탈리스만 끼기 전에는 어떠냐면 이렇게 다 안 차죠, 게이지가. 근데 이제 탈리스만 차게 되면은 이제 게이지가 빵 상태에서 100%로 다 차요. 아, 양손이 그 정도면은 사소하지 않나요? 라고 하는데 은근히 도움 많이 돼. 그 사소한 차이가. 그래서 보시면은 이번에는 봐봐. 봐봐. 봐봐.
폭! 다 차죠 한 번에. 그래가지고 상당히 좀 좋은 탈리스만으로 애용하고 있다. 뭐 deal value도 완전 나쁜 것도 아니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40레벨, 75레벨, 80레벨. 자, 그 다음에 이제 몰빵 레벨인데 제왕나 성격 그냥 줘. 묻지도 마, 따지지도 마. 그냥 무조건 제왕나 성격 one tool입니다. 그냥 공식이야, 공식. 그네 공식 외우던 거 마냥 남넨 마스터는 제왕나 성격이다. 장비 티어표인데요. 장비 티어표 저는 일단 먼저 받고 갈게요. 남넨 마스터 칠흑은 잘 안 어울려. D 드릴게요. 남넨 마스터가 쿨감이 과하잖아? 그럼 문제점이 생기는 게 뭐냐면은 게이지 관리하는 난이도가 개빡세죠. 기본기 사이클을 허겁지겁 굴릴 시간이 적어져가지고 제가 봤을 때 남넨 마스터 칠흑은 진짜 잘 안 어울리는 캐릭터 중 하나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깡 데미지 높은 게 뭐 당연히 좋겠죠. 황금양. 얘는 뭐 안 좋은 딜러가 있나? <laughs> 염황에게 필요한 모든 게 있죠. 뭐 범위 증가, 뭐 피해 감소 있으면 당연히 좋고, 그 다음에 속도까지. 그 다음에 뭐 용투장도 S 드리겠습니다. 깡 데미지 올라가는 세트는 언제나 환영인. 그 다음에 그림자는 제가 봤을 때 그림자의 UT를 깨알지게 사용할 만한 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일단 그림자는 뭐 S까지 가기는 힘들 것 같고 A 드릴게요. 그래도 깡 데미지 높고 그 다음에 뭐 적 뒤로 가는 util 정도는 뭐 사용해봄직하니까. 그 다음에 발키리도 딱히 염황이 발키리의 무적이 맛있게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직업은 아니거든? 냉가드도 있고 그 다음에 crouch도 있는데? 저도 지금 발키리인데 잘 안 써요. 이거 잘 안 써. 이거 잘 안 써. 그냥 이거랑 이걸로 다 해결됩니다. <laughs> 자연은 뭐 B 드리겠습니다. 항상 그냥 평균, 뭐 특정 직업 따지지 않고 그냥 무난한 맛. 세렌디피티, 아, 안 어울릴 것 같아요. 왜냐면 세렌디피티가 어떤 직업이 어울려? 저격 쿨초하면서 기본기 별로 안 굴리고 상급 목표기들 위주로 굴리는 직업들이 어울리잖아. 근데 염황은 기본기를 무조건 억지로 굴려야 되잖아. 상급 목표기 위주로 찍은 다음에 저격 쿨초하는 맛으로 사용하는 건데, 이 세렌디피티 제가 봤을 때는 염황한테는 좀 많이 안 어울리지 않을까 싶네. 깨알지게 뽑아먹기 힘들 것 같은데요? 그래도 B는 될 것 같다. 기본적으로 뭐 쿨초가 제왕나 선격 이런 거 되면 나쁘진 않을 거니까. 마력의 영역 아예 안 어울릴 것 같진 않은데요? 완전 멀리서 던지는 스킬이 없어요. 뭐 기호지세 정도밖에 없어. 다 약간 일정 거리 안에 이렇게 들어가서 딜을 해야 돼. 이렇게 기공장 아니면 뭐 이렇게 월광돼지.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딱 마력의 영역 안에서 다 딜을 하지 않나. 그 다음에 이제 마력의 영역의 또 한 가지 중요한 키포인트가 뭐야? 냉가드, crouch 같은 걸로 적한테 계속 부비면서 딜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제가 봤을 땐 좋지 않을까. 무난할 것 같습니다. B 드릴게요. 에테리얼 나선의 낸으로 이제 붙어만 있어도 스택 관리도 그렇게까지 어려울 것 같진 않고요. A 정도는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거로 계속 스택 관리가 될 것 같아서 제가 봤을 땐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무리는 뭐 C 드릴게요. 저는 뭐 항상 무리는 시너지라서 바라시는 분들이 없는 장비이기 때문에 C 항상 드립니다. 소울 페어리 괜찮을 것 같은데 얘도 A 정도 줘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기본적으로 소울 페어리가 맞으면 안 되는 조건부 요거 냉가드로 안 맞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적한테 붙어서 계속 짜잘싸게 딜할 수 있고요.
솔페어리가 안 좋을 만한 조건은 없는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한개, 이건 뭐 D지. 얘 휘광의 성체 이각이 약한 편일 거야 아마. 그래가지고 각성기가 약간 맛있는 직업은 아니다. 뭐 칠흑이나 한 개 빼면 나머지는 그냥 무난한? 딱히 세트 별로 안 가리는? 뭐 그런 느낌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무기 같은 경우에는 레나스트론이 조금 안 어울릴 수도 있겠다. 쿨감이 약간 부담되는 직업이라 빠듯할 수 있긴 한데 얘는 이 정도면 과하지도 않고 딱 적당한 쿨감이라서 쿨감 때문에 딜 못하겠다 이런 느낌은 아닐 거예요. 얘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미완성 코스믹 건틀릿. 아, 근데 굳이 따지면은 사실 피해 감소 같은 게 어울리진 않긴 해. 어차피 안 맞거든. 피해 감소나 아니면 뭐 피 채워주는 util 같은 게 그렇게까지 맛있진 않은데 어차피 깡 데미지가 밀리는 무기는 아니라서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얘 리리스 디 이블, 얘도 좋죠. 속도 많이 증가하고 그 다음에 뭐 깡 데미지 밀리는 거 아니니까 얘도 좋고요. 파운더 오브 마나, 얘도 뭐 그냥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깡 데미지 태초니까 좋죠. 다 어울리죠. 태거씨는 가리는 거 없이 다 맛있게 쓸 수 있는 그런 직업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무적기인데요. 무적기는 냉가드. 이거 미쳤습니다. <laughs> 이거 그냥 진짜 개초딩 반사라고 생각하시면 돼. 이 안에 있으면은 그냥 완전 무적. 심지어 저 냉가드가 맞고 풀려도 무적이 어느 정도 남아요. 후판 정도 미쳤어. 그냥 여기 안에 들어가 있잖아? 한 2초는 그냥 무적이라 생각하시면 돼. 아무도 못 건드려. 심지어 쿨 타임도 짧아가지고 자주 사용할 수 있고요. 냉가드만 있으면은 좀 아쉽잖아. 격투가 공통 스킬 crouch. Crouch 요건데 여러분 이거는 숙련을 좀 하셔야 됩니다. Crouch하고 바로 무적이 적용돼. Crouch 한 다음에 일어나는 게 안 되잖아. 봐봐. 일어나는 게 안 되죠. 일어나는 게 안 돼. 그래서 X키로 일어나시는 분들이 있어. 이렇게. 근데 X키로 일어나면 여러분 어때요? 모션이 하나 추가되죠. 봐봐. 약간 쓸데없는 모션 하나 추가되잖아. 그래가지고 어떻게 사용하면 되냐면은 crouch 쓴 다음에 C 버튼으로 점프로 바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중에 이제 이게 숙달되면은 모션이 거의 안 보여. 이렇게. 근데 만약에 내가 crouch 쓴 다음에 X키로 일어나는 습관 들이면은 모션이 눈에 보이죠? 되게 느린 거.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 필수적으로 익혀놔. Crouch 누른 다음에 점프 버튼 따닥 누르시면 돼. 따닥. 제가 스페이스바가 이거거든요. Crouch. 스페이스바 C 따닥 이렇게. 이걸 빠르게 따닥. 이거 맹연습하세요. 진짜 자주 사용하거든? 진짜 필수 소양이야. 숙달하고 안 숙달하고 차이가 진짜 심합니다. 남넨마스터 할 때 이게 스킬이 이렇게 게이지가 뭐 당연히 유지하면 좋겠지만, 게이지 이렇게 유지하면서 이제 운영하면은 좋겠지만 이게 피치 못해서 이렇게 게이지가 꺼질 때가 있잖아. 제왕나선격 막타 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지. 데미지가 48393004죠. 게이지 유지해서 쓰면 똑같죠, 데미지. <laughs> 데미지가 똑같아. 아, 데미지 손해봤다라고 생각하지 마. 게이지 막타로 이거 써가지고 데미지 손해봤네. 아니야.
게이지 막타친 스킬은 데미지 손해 안 봅니다. 걱정하지 말고 날리란 뜻이야. 당연히 안 끄는 게 베스트인데 만약에 내가 실수해서 껐다 하면은 손해 아니니까 너무 막 가슴 아파하지 말라고. 그냥 꺼지면은 그냥 태연하게 다시 키면 돼요. 꺼지면은 만약에 이렇게 굴리다가 만약에 내가 좀 관리를 못했어, 어이구 이거 스킬이 꺼져버렸어 라고 하면은 그냥 태연하게 다시 켜. 남넨 마스터가 돌연사하는 원인, 포브스 선정 1위, 2위, 월광대지 쓰다 죽기, 그 다음에 광호천지파 쓰다 죽기. 나머지 스킬은 다 어때요? 다 그냥 툭툭 던지는 스킬이지 죽을 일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 두 개는 냉가드 쓰고 뭐 월광대지, 냉가드 쓰고 광호천지파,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딱 저거 두 개만 의식하고 사용하면 나머지는 죽을 스킬은 없어요. 게이지가 꽉 차 있을 때 있잖아. 하나, 둘, 서잇, 너잇, 이렇게 무큐기 4개를 사용하면 게이지가 딱 다 바닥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월광대지, 이게 약간 기본 콤보라고 생각하시면 돼. 넨마스터 이각이 얘가 유틸기예요. 10초 동안 게이지가 소모가 안 되거든요. 보시면 게이지 봐봐. 게이지 소모 안 하죠. 게이지 스킬 막 쓰는데 소모가 안 되지. 그래가지고 이제 빡딜하기 전에 보통 이거부터 먼저 쓰고 빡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니면은 이제 빡딜을 했는데 이제 게이지가 다 썼어. 그럴 때 이걸로 채우는 경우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각은 사용하게 되면은 게이지가 이제 무한이기 때문에 스킬 마음껏 사용해도 된다. 이각 얘기 나왔으니까 해보자면, 이각 사용할 때 연타 안 하면은 무적 시간이 길어집니다. 근데 염황이 이런 무적이 필요하진 않아요. 막상 해보면. 만약에 진짜 억까 당할 것 같다 라고 한다면은 아예 연타 버튼 안 누르는 것도 있습니다. 그럼 무적 시간이 좀 길어요. 운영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남넨마는 얘는 기본기 딜러입니다. 왜냐면은 무큐기만 굴리면 스킬 사이클이 안 굴러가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딜을 해야 되냐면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무큐기 박아주고 기본기 박아주고, 보여? 기본기 4종 세트야 이게. 분신, 냉탄, 뇌전포, 뇌전각. 이게 이제 게이지를 수급해주는 스킬이에요. 그래서 꾸준하게 써줘야 돼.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계속 이렇게 딜해주는 겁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게이지 쓰고 게이지 채우는 스킬 사용하고, 다시 게이지 쓰고 게이지 채우는 스킬 사용하고, 월광대지. 다시 게이지 쓰고 게이지 채우는 스킬 사용하고. 그래가지고 약간 구조가 기본기가 많이 섞게 돼 있습니다. 딜 사이클 보시면은 무큐기만 연속해서 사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중간중간 이렇게 기본기로 게이지 수급하면서 딜하는 딜러다. 자, 그 다음에 이제 40초 대표 해보자면요, 일단 무큐기 4개, 아까 얘기했죠. 4개 쓰고 뭐 월광대지, 그 다음에 무큐기 2개 쓰고, 약간 운영 계속해. 중간중간에 기본기 싹싹 박아주고, 중간중간에 기본기 싹싹 박아주고, 기본기 싹싹 박아주고 이렇게, 예, 이렇게 계속. 그러니까 약간 뇌가 편한 직업은 아니에요. 뇌를 계속 굴려야 돼. 계속 기본기를 이렇게 사이클 굴려주고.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수련의 방에서는 되게 쉬울 거야. 근데 막상 실전 들어가면은 괴리감이 되게 심한 직업 중 하나야. 왜냐면 실전에서는 몹이 이렇게 가만히 안 있어주잖아. 그러면은 막 이리저리 뛰어다니고 저리저리 뛰어다니고 이럴 때 게이지 수급이 갑자기 난항이 생긴다거나 그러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예시로 이렇게 들어드리긴 했지만 여러분들 수련의 방에서 맹연습할 이유가 별로 없는 캐릭터 중 하나야. 그냥 실전에서 박치기 해봐. 단점이 또 뭐 있나? 여러분들? 아, 시끄럽다고? 아, 으악! <laughs> 시끄럽긴 해. 혹시 시끄러운 거 싫어하시는 분이면은 약간 싫어할지도?
네가 누구든 내일은 없을 거야. 더 이상 말해서 뭐해, 난 이렇게 생긴 걸 뒤돌아보는 건 내 스타일 아닌 걸. 그래 뭐 때로는 나도 날 잘 몰라. 이유가 어쨌든 오늘 난 여기 있잖아. 이런 나 그래도 알 건 뭐 한다고. 옳은지 그른지 그 정도는 아니까. 풍류도 좀 알아. 그건 필요해. 이미 넌 봤잖아. 걱정 말래도. 그래 난 원래 이런 놈이니까. 받은 건 되돌려주니까. 내 앞에서 네가 누구든 내일은 없을 거야. 내일은 없을 거야. 싸늘하게 느껴진다. 등 뒤에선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더 이상 피할 곳은 없단다. 얼음처럼 차가웠던 내 가슴이 타오른다. 이 불꽃이 끄는 대로 그저 날 던진다. 그래 난 원래 이런 놈이니까. 받은 건 되돌려주니까. 내 앞에서 네가 누구든 내일은 없을 거야. 더 이상.